아이고, 녹화를 안 하고 있었네요. 자, 랜스님께서 추천해주신 스페셜 포스 2. 자, 뭐 1번 선물, 2번 선물, 3번 선물이 있는데 아무래도 저격총이 제일 비싸겠죠? 그러니까 저격총을 받고요. 군번줄이다! 아, 군번줄에 아이디 새기는 건가 보죠? 참신한데? 자, 등록. 제대로 쳤지? 자, 몽구슈. 몽구 SCH예요. 예예예예, 차지마, 차지마, 제발 차는 거 아니야! 아, 안 좋은 추억이. 입대할 때 다들 저렇게 입고 가죠. 어? 차이가 있나? 아무래도 시가전 같은 거 하면은 이런 색이 더 유리할 것 같으니까 일단 어두운 계통으로 했고요. K2? M4A1, M4A1이 기본총이야? K2? K2 저렇게, 어? K2 업그레이드 됐나요? 왜 이렇게 간지나게 생겼어, 여기서? 총열도끼 어디 갔어? 제대로 돼 있구나. 아, 근데 좀 뭔가 스탯이 이상한 것 같은데? K2 치고는 반동 제어가 꽤 높게 나왔네요. 자, 태그 이런 거 안 하고요. 누가 날 알아보면 나 똥줄 탈 것 같아. 뭐야? 해상도 이거 진짜 좀 바꾸고 싶은데. 일단 설정하기.
The operation has started. Carry out the mission.
감도 좀 낮추고요. 요 정도면 괜찮을 것 같고. 일단 튜토리얼 같은 거겠죠? 소리도 뭐 감도 좀 더 낮춰도 될 것 같고. 소리는 환경 소리. 이게 배경음이구나. 줄이고, 음성 줄이고, 배경음악 줄이고. 오케이. 자, 사운드 플레이가 중요하죠, FPS는. 근데 해상도는 어딨니? 감도 너무 낮아요. 아, 오케이, 오케이. 한 15 정도가 적당한 것 같기도 하고. 애매하네요, 좀 감도가. Time attack. 오야, 쏠 뻔했어. 저건 쏘면 안 되겠지? 그냥 가면 돼? 왜 안 올라와? 아, 오케이, 오케이. 땡땡. 찰진 소리. K2 치고는 괜찮은데요? 레일도 파여있고. 컨트롤 스페이스바 더 높이 점프. 아예예예. 뭐, 나 못 쏜 거야. 얘는 뭐야, 얘. 뭐해? 아이, 이런 애가 다 있어. 야, 다 보이는 데 숨어있어, 얘는. 기본이 안 돼 있죠. 뽀록 났는데. 저는 라이플을 잘 못 다뤄요. 열어줘. 오케이.
탈취. 자, 뭔가 탈취를 했고요. 창문에서 튀어나올 것 같아. 아, 예상 밖이죠. 오, 야, 예. 아니, 왜, 인지를 이거 못 잡아서 안달이야. 저 애는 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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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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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야, 쏠 뻔했죠. 빵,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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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유, 죄송해요. 아유. 끝이야? 아, 네. 5명의 무고한 시민을. 아무튼, B등급이네요. 처음 치고 이 정도면 잘했지. 그죠? B등급이면 잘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나는 어디로 가야 되니? 메신저 서버와의 접속이 끊어졌습니다. 일단 친구 아무도 없죠? 새로 시작했으니까. 외로워요. 해상도를 왜 이거밖에 없지? 아, 화면 모드 16:9, 1920, 1080. 창 모드는 안 해도 되고, 그다지 차이 없는 것 같은데. 아무튼 고급 제일 높게 해놓고요. 조작이야 뭐 비슷비슷할 테니까. 아, 얘는 자체 동영상 이게 되는구나. 제 이제 캡처보드가 1080이 캡처가 안 되거든요. 오, 좋은데? 나중에 한번 써봐야겠다. 근데 프레임 떨어질 것 같은데. 자, 아무튼 얘는 이용 등급이고요. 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은 상점에 5만원이 있죠? 아, 잠깐만. <laughs> 말가면이 있어? 야, 게임에도 이런 게 나오네. 저거 쓰면 헤드샷 판정 더 안 좋아지는 거 아니야? Desert Gear 패키지. 저거는 캐시 아이템인 것 같죠? 아, 이건 VIP 크롬 도금이네. 번쩍번쩍거리네요. 저런 거 좀 눈에 띌 것 같은데. AWP 크롬 에디션. 개인적으로 AWP 좋아하는 총이에요. 저격총 중에서 활도 있구나. SVD 다음으로 이제 AWP랑 DSR 도시락 좋아하는 편인데, 드라구노프 SVD. 아, 아바에서 못 보던 총이 있네. 어떤 총이 좋을까요? 개인적으로 연사 저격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근데 또 만약에라는 게 있잖아요. 맞고 잘 안 죽기도 하고. <laughs> 별게 다 있네. M67 스노우맨, 크로스보우, 쿠쿠리.
택티컬 라이프 별게 다 있네. 뭘 사야 돼? 총이 너무 많어. 잠깐만요. 나 여태 C드라이브 드러내놓고 있었네. 아, 뭐 저는 찔리는 거 없습니다. 뭐 야동 있으면 어때요? 있을 수도 있는 거지, 그죠? 뭐 어때? 야동 안 본 사람은 나한테 돌을 던지세요. 뭐 안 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밖에 안 본 사람은 없다고. 뭐 우리는 다 같이 한 배를 탄 동지죠. 그런 겁니다, 여러분. 아, 제가 너무 수위가 높은 말을 했나요? 근데 별의별 총이 다 있네. 이건 뭐 캡슐 뭐, 아, 완전 아바 다 됐다 이것도. 아, 원래 이랬나요? 스페셜 포스는 처음이어가지고. 12개 뽑는데 14,000. 맙소사. 제가 이제 아바를 그만둔 이유가 이제 시즌마다 총이 새로 나오는데 도색만 바꿔가지고 나오는데도 그걸 내가 뭐 의무라도 되는 양 열심히 지르고 있더라고요. 맞아 맞아 이거 지금 못 쓰죠. 그래서 좀 뭐랄까 호갱이 되는 걸 탈피하고자 이제 아바를 그만뒀는데 그걸 안 살 수가 없어요. 기동성 전투와 속도, 이건 좀 별봉 아닌가? 아무튼 눈부심 방지 고글 이런 거 눈뽕 제거죠. 야, 골드템도 있고 뭐에 쓰는 건지 모를 게 많이 있네. 특수무기, VIP 아이템, 주무기. VIP 결제하면 저거 그냥 주는 거죠? 공짜로. 지금 수중에 5만원이 있기 때문에, 아, EBR. 아, 이거 남자의 총이죠. 저격총 하나 사고 저거 이제 라이플을 하나 사려고 하는데 어느 게 낫지? AWP. 개인적으로 AWP 좋아하는 총이고 이걸로 할까? 위에 두 개는 저건 연발 저격이고 2만원밖에 안 하네요. 영구가. 합시다 그냥. 자, 구입. 장착은 나중에 하고, machine gun, shotgun, shotgun도, 아, 사이가도 좋아해요. 박스 탄창이라서. 머신건류는 개인적으로 재장전이 느려서 별로 안 좋아하고, 뭐 정확도도 어떨지도 모르고, 시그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데 흥쿡도 있네요.
M4A1 그리고 스카도 있고, 파마스는 탄소비가 너무 빨라가지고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그게 또 장점이긴 한데 저한테는 좀 그게 demerit더라고. 워낙 좀 많이 갈기는 편이어가지고. EBR 살까? 돈 버리는 것 같은데. 자, 남자의 총 EBR 사봅시다. 자, 이제 총도 다 샀으니까 연습 한번 해볼게요. 트레이닝 이거겠지? 미니게임은 아까 했던 거죠? 자, 팩토리. 감도 이 정도면 괜찮나? 타겟을, 아, 내 위치에 생기는구나. 조준된 데 생기는 줄 알았어요. 둘, 셋, 넷, 다섯. 세 발씩은 꽂아야지 이게 헤드샷이 나지? 아닌가? 떨어진 무기. 이건 무슨 총이지? AK 쪽인가? 마 106인가 그거 있었죠? 탄창 모양도 그렇고. 뭐 아무튼 칼은 F고 4번이 수류탄. 야, 바로 야구선수야? 직선적으로 던지네요. 내가 잘못 던지는 거겠지? 자, 권총. 또 권총 성애자죠. 견제용으로도 못 쓰겠는데. 오케이, 뭐 연습은 이 정도로 된 것 같고, 다른 총 어떻게 쓰지? 자, 저격총 꺼내왔죠. 보자. 타겟 세우고, 일단은 폐줌이랑 그런 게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폐줌이랑 조준점 그거 연습을 먼저 좀 할 거예요. 오케이. 잘생겼다. 방독면 쓰고 있죠? 자, 스왑은 Q로 할 거고요. 둘, 셋, 넷, 다섯. 오케이, 다섯 발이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아이고, 삑사리. 둘, 셋, 넷, 다섯. 아, 수압도 오랜만에 하려니까 좀 꼬이네요, 손이. 여기 키보드 소리 다 들어가겠는데? 너무 열심히 눌렀어. 자, 총 바꾸고. 셋, 넷. 스나, 아, 맞다. 스나 연습하고 있었지? 네, 오케이, 오케이. 자, 기왕 이거 들은 거 그냥 좌우 움직이면서 에임 얼마나 퍼지는지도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썩 나쁘진 않네요. 재장전. 오, 아, 방금 그거 봤어요? 그 장전할 때 판창 한번 이렇게 톡 치는 거? 아, 이런 게 디테일이죠. 아무튼. 내 저격총 어디 갔어? 내놔. 내놔, 임마. 칼로 한 방에 안 죽네요. 저격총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자, 너무 가까이서 터지는데? 어떡하지? 총 이거 어떻게 바꾸죠? 또 나갔다 와야 돼? 어떻게 녹화 안 하고 있었어? 자, 새내기 서버에서 지금 새내기 서버. 아, 예. 실전 처음 들어왔고요. 저 지금 한 2번 죽었어요. 3번 죽었나? 전적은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부끄러우니까. 자, 지금 되게 밀리고 있는 상황이죠. 우리 베이스 앞까지 쟤네가 와 있는 거 보면은. 웰컴 백. 아이고, 놓쳤다. 하나 더 있죠? 와라. 편의점. 다 잡았나? 자, 내 이름은 몽구슈. 신중한 남자죠. 아, 적들 오고 있죠? 수류탄. 여긴 안전합니다. 아, 위로도 갈 수 있네. 오케이. 하나 더. 최소 둘. 하나 더 있어요. 안 온다. 오케이. 자, 서로 이제 총알을 날라오는 궤적이 달랐기 때문에 이게 각도가, 오, 아야, 날아오는 각도가 다르다는 거죠. 그러니까 둘 이상 있다고 예측을 한 거고요. 어딨어? 이놈 새끼들. 나오기만 해봐. 자, 수류탄. 하나 더. 저기 있을 것 같아. 아, 잘못 던졌죠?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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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유, 너무 가까워, 너무 가까워.
러브샷. 아, 왜 바닥에서 왜 브레이크 댄스 추고 있니? 자, 다시. 오케이. 오, 아예. 삑사리. 간만에 하니까 이게 또 긴장되네요. 되게 두근두근하네. 침착하게. 본진 털리고 있죠? 어딨어? 여기만 해봐. 다 죽었다. 여태까지 동생이었다. 뒤로 돌아오나? 왜 아무도 안 보죠? 뭐지 여기는? 오야, 그래픽 좋아요. 나쁘지 않은데? 오, 괜찮아, 괜찮아. 아, 왜 이렇게 안 맞지? 연막 되게 진하네. 오케이. 달려오겠지 이러면? 아닌가? 빠졌네요. Enemy down. 온다, 온다, 온다. 올라와, 올라와. 팀 킬 되나 이거? 자, 우리 팀 2명 다 누웠고요. 자, 하나 잡고 2명 더 있죠? 아, 야야야야. 이겼다. <laughs> 살았다. 어우, 살았네요. 죽을 목숨이었는데. 자, 이번에 맵 바꿔서 계속 같은 멤버들이랑 플레이를 하고 있어요. 어떡하지? 다른 사람 아이디 이거 모자이크 해야 되나? 저 끄는 방법은 없죠? 저기 위에 뭐 올라가는 길 있죠?
Eliminate all enemy.
자, 위로. 스나니까 위로. 시야 확보가 중요합니다. 스코프 반사. 반짝했죠? 저기 있어요. 역해도 있어. 역해하고 싶다. 반짝반짝하죠? 줌을 두 번 땡기는 게 버릇이어가지고. 저기 막 깔짝깔짝 하는데? 쏠 수 있을 것 같아. 삑사리. 빗 맞았죠? 누웠고. 뒤에 또 있어. 오케이, 한 명 더. 총 줍다 주는 것 같은데? 자, 위쪽은 다 정리된 것 같고요. 장전하고. 좀 뭐지? SR인가? 아, 저기 있죠? 뿅. 오케이.
어디서 이게 자꾸 뭐 날라오는 소리는 나는데 보이질 않네? 아, 뒤에 뒷사람 소린가? 스나가 안 나오죠? 자, 오, 스나. 아우, 죽은 줄 알았네. 스왑을 안 해도 뭐 비슷비슷한 거 같은데, 제가 좀 워낙 노리고 쏘는 편이어가지고 그다지 이제 스왑을 하든 안 하든 차이가 없는데, 자, 여기 자리 잡고 있죠. 오, 아, 밀렸다. 안 돼. 죽겠다. 자리를 못 잡았죠. 이미 저쪽에서 두 명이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자, 한 번은 버틸 수 있습니다. 괜찮아요. 아이야. 아, AWP 여기서 너무 무겁게 나온다. 생각보다 많이 무거운데요. 다른 총을 안 써봐서 모르긴 하는데 무겁게 나와요. 자, 고개를 내밀어라. 내밀지 않으면 구워먹으리. 굳이 가죠. 못 맞췄다. 저쪽에서 지금 이쪽 노리고 있는데, 서로 노리고 있는데 안 보여. 자, 그래도 맵을 다 돌아다녀 봐야죠. 아, 예, 예. 삑사리. 오케이, 오케이. 아, 11kill 1어시 4death. 한 발 맞았죠, 저 사람. 자, 내 대신 맞아줬다. 자, 수류탄. 안 닿나, 여기서? 막 날라와요. 아이고. 아이고. 저기 멀리. 보이죠? 자, 그러면은 밑으로 한번 가보자. 나, 위로, 위로. 아니, 얘 왜 올라가지 못하니? 아까 그 역에는 올라와 있었는데. 아, 플래시. 자, 위로. 아, 막 뛰어나오죠? 아우, 아야야야야야. 아우, submachine gun. 저분 총 바꿨죠?
순중으로 잡아야겠는데? 자, 이제 또 이제 FPS계를 떠나, 오, 야야야. 놀래라. 떠난 지 너무 오래돼가지고. 되게 막 두근두근하네요. 자, 나올 것 같은데? 이제 저분들이 이제 밑으로 오는 쪽으로 전술을 바꿨죠. 팀 데스매치이기 때문에 그냥 한번 쭉 밀리지만 않으면 괜찮을 거예요. 안 나오네. 그러면은 저도 자리를 옮겨야죠. 밑에서 막 수류탄 터지고 난리 난 거 보니까 계속 밑에 있다가는 말려들 것 같고. 또 있죠. 픽사리. 아으, 반반만 많이 양념 많이 했죠. 근데 이게 뭐 적 캐릭, 우리 캐릭 뭐 다 비슷하게 생긴 것 같아. 오, 수류탄! 오야, 여기까지 오는 줄 알았어. 위로, 위로. 못 올라가는 것 같아. 뭐지? 부스트 받아야 되나? 자, 적 보이죠? 하나 더. 숨었다. 삑사리. 숨었죠? 오, 야야야야. 방금 내가 잡은 사람 아닌가? 아니구나, 아니구나. 아, 놀래라. 위에 스나 누웠죠, 우리 편. 그럼 저쪽 스나가 있다는 얘기고, 밑에 하나 있고. 놓쳤다. 자, 옆 조심. 소리 났죠? 저분은, 오, 예. 나와라, 나, 오케이. 순중. 어우. 아이, 멀리 있는 것도 잡으려니까 어렵네요. 뭐 여자는 역해 이런 건가요? 뭐 그런 거 아니지? 뭐 나중에 돈 모아서 역해 살 수 있겠죠? 역해로 하고 싶어요. 자, 위에 스나가 이제 고정 한 명 정도로 바뀐 것 같고, 나머지는 다 밑으로 돌린 것 같죠? 왼쪽 소리 나고, 정면 플래시.
오케이. 예. 죽는다, 죽는다, 죽겠다. 어디 갔어? 뒤로 간 거 같죠? 아! 삑사리. 아. 놀라서 자꾸 마우스가 움찔하면서 미끄러지네요. 전적은 뭐 간만에 하는 것 치고는 매우 잘 나오고 있죠? 부담스럽게 잘 나오고. 오케이. 아, 삑사리. 팔 맞았죠? 어디 갔어? 아, 뚫렸구나, 저기가. 맵을 모르니까 어렵네요. 아유, 아유, 두 번 다 삑사리. 큰일 났다. 자, 오우, 예. 어디서 맞았지? 아, 하긴 너무 오래 머물렀죠? 자, 밑으로. 이제 위로는 스나도 안 오는 것 같아요. 자, 아유, 놓쳤다. 두 번 다 삑이죠? 연습 좀 더 해야겠는데. 보자. 아, 저분 자꾸 놓치네. 일로 나오겠죠? 멀리서 발소리 나죠? 대기 타고 있으면 될 것 같아. 서로 대기 타고 있어. 저 멀리, 멀리 계신 분이랑. 자, 슬금슬금 움직이시죠? 오야. 희생은 잊지 않을게요. 수류탄 막 날라오고 지금. 저도 위치 걸렸죠? 죽은 사람이 리스폰돼서 올 거야, 분명히. 아, 삑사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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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총알 없어. 아, 다행이죠. 온다, 온다. 슬슬 뜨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하나만 더 잡고. 위에서 총알 날라갔죠? 자, 저 구석에 있는 것 같은데 문가에. 온다, 온다, 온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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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laughs> 아, 잠깐. 이게 뭐야? 서로 당황했어. 아, 전체 채선 어떻게 하는 거지? 아, 웃겨. 아, <clears throat> 아, 갑자기 웃으니까 또.
바람 새는 소리가 나는데? 번쩍했죠? 밑에 있다. 자, 두 번은 안 당해요. 위에도 하나 있었는데? 오, 깜짝이야.
Mission accomplished. We've got it.